왜 진보 정권이 집권하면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를까? 코로나 초창기 각종 지원금을 남발하던 때가 있었어. 최근에는 난방비가 올라서 난방비 지원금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정권의 특성과 자산시장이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위와 같은 이야기를 꺼냈어. 본론으로 들어갈게. 진보 정권은 서민, 약자를 들먹이며 그들을 위해 복지 정책을 확대하는 걸 좋아해. 밀턴 프리드먼의 주장에 의하면 재정 지출, 복지 확대 정책은 처음엔 경기 부양이 되지만 이후엔 인플레이션으로 찾아온다고 했어. 인플레이션이 오면 자산 가격뿐만 아니라 물가도 급등하지. 혹시 베네수엘라 이야기 알아? 무상복지, 최저임금 인상을 약속한 정권이 들어서자 처음엔 경기 부양이 되는가 싶더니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왔어. 한 해 동안 물가 상승률이 무려 15만 퍼센트였거든. 15% 아니야, 15만 퍼센트야. 오늘 매운 새우깡 큰 봉지가 4,500원이었는데 다음 달에 갑자기 675만 원이 된 거야. 말이 되냐 이게? 결국 국민들은 해외로 탈출하고야 말았어. 우리나라는 어떨까? 최근 인별에서는 패스트푸드점, 라면, 과자 등의 가격이 오른다는 글이 많이 보여. 갑자기 온 것 같지? 아냐, 사실 작년, 재작년에 좋다고 받은 재난지원금이 이제야 물가 상승으로 찾아온 거야. 어느 한 정권을 지지하는 건 아니지만 내 월급은 매년 3에서 5%밖에 안 오르는데 갑자기 물가가 5에서 20% 오른다면 정말 헬조선, 조선 탈출 넘버원이 현실이 될지도 몰라. 인간의 본성과 사회체제를 함께 알고 싶다면 읽어보기 좋은 책 부의 인문학이었어. 친구의 현명한 자기개발, 경제 공부를 도와줄게. 만나줘서 고마워.